안녕하세요. 드래곤 토질 기술사입니다. 오늘은 제121회 토질및 기초기술사 용어정의 문제 1번입니다. 붕괴포텐셜 1번 정의. 붕괴 포텐셜이란 자연 상태에서의 흙의 간극비와 물 공급 전후의 간극비와의 관계 백분율을 말합니다. CP는 1 플러스 E0분의 E1 마이너스 E2 곱하기 100%입니다. CP는 붕괴 포텐셜, E0는 자연 상태의 간극비, E1은 물 공급하기 전 간극비, E2는 물 공급한 후 간극비입니다. 대제목 2번 간극비와 P 압력과의 그래프입니다. 이 로그 P 곡선에서 불포화 상태와 포화 상태에서 델타 E는 포화 상태에서의 간극비 변화량이며 포화 상태에서 간극비 변화량이 있는 초기 취압은 2kForce per 제곱센티미터입니다. 대제목 3번 붕괴 포텐셜 판정 방법 및 공학적 성질입니다. 판정 방법은 CP값이 5보다 크면 붕괴성 지반이고 CP값이 5보다 작거나 같으면 비붕괴성 지반입니다. CP값이 클수록 기초 지반으로서 곤란하고 CP값이 5 이상인 경우는 기초 지반으로서 부적당합니다. 공학적 성질로서 바람의 운반에 의한 퇴적토, 풍적토이고 0.05mm 이하에서 입경의 실트 크기와 LES 사구, 연직 균열이 발생하며 봉소 구조를 띠고 물 공급 및 포화 시 큰 침하가 발생합니다. S 침하량은 1 플러스 0분의 델타 E 곱하기 Z로 나타내고 Z는 붕괴 지반토 두께를 나타냅니다. 대제목 4번 붕괴성 지반의 기초 설계 시 대책입니다. 규산나트륨, 염화칼슘을 첨가해서 화학적인 안정을 도모하고 물 다짐 후 확대 기초나 전면 기초를 설치합니다. 토층이 20m 이상일 때 진동 다짐 공법, 깊은 기초 말뚝 기초를 설계하고 토층이 10m 이하일 때는 지반 개량 공법을 사용하고 토층이 2m 이하일 때는 OMC 다짐이나 보상 기초를 씁니다. 이로써 문제 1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문제 2번 틸트 시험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건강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